제31류 비료. 3101 동물성, 식물성 비료. 함께 혼합한 것인지 또는 화학적 처리를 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동물성, 식물성 물품을 혼합하거나 화학적으로 처리한 비료. 3102 질소비료, 광물성 비료나 화학비료로 한정한다. 3103 인산비료, 광물성 비료나 화학비료로 한정한다. 3104 칼륨비료, 광물성 비료나 화학비료로 한정한다. 3105 광물성 비료나 화학비료, 비료의 필수 요소인 질소, 인, 칼륨 중 두 가지나 세 가지를 함유하는 것으로 한정. 그 밖의 비료. 이유에 열거한 물품을 둥글널쩍한 모양이나 이와 유사한 모양으로 한 것이거나 용기를 포함한 한 개의 총중량이 10kg 이하로 포장한 것. 주 1. 이류에서 다음 각 목의 것은 제외한다. 가. 제05115의 동물의 피. 나. 화학적으로 단일한 화합물. 이유의 주 제2호 가목, 제3호 가목, 제4호 가목, 주 제5호에 해당되는 것은 제외한다. 다. 제38245호에 배양한 염화칼륨 결정. 한 개의 중량이 2.5g 이상인 것으로 한정하며 광학소자는 제외한다. 염화칼륨으로 제조한 광학소자 제9001호. 주 2. 제3102호는 다음 항목의 물품에만 적용한다. 제3105호의 열거한 모양이나 포장으로 한 것은 제외한다. 가. 다음에 해당하는 물품. 괄호 1. 질산나트륨, 순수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괄호 2. 질산암모늄, 순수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괄호 3. 황산암모늄과 질산암모늄의 겹염, 순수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괄호 4. 황산암모늄, 순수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괄호 5. 질산칼슘과 질산암모늄의 겹염, 순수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이나 혼합물. 괄호 6. 질산칼슘과 질산마그네슘의 겹염, 순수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이나 혼합물. 괄호 7. 칼슘 시아나미드, 순수한 것인지 또는 기름으로 처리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괄호 8. 요소, 순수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나. 가목에 열거한 물품이 서로 혼합된 비료. 다. 염화암모늄이나 가목, 나목에 열거한 물품의 초크, 석고나 그 밖의 비료 성분이 아닌 무기물이 혼합된 비료. 라. 가목의 괄호 2 또는 괄호 8의 물품이나 이들의 혼합물을 수용액이나 암모니아 용액으로 한 액상비료. 주 3. 제3103호는 다음 항목의 물품에만 적용한다. 제3105호의 열거한 모양이나 포장으로 한 것은 제외한다. 가. 다음에 해당하는 물품. 괄호 1. 염기성 슬래그.
괄호 2. 제25105의 천연 인산염으로서 하소한 것이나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한 것 이상으로 열처리한 것. 괄호 3. 과인산석회나 중과인산석회. 괄호 4. 오르토인산수소칼슘, 플루오르의 함유량이 건조 무수물의 상태에서 전 중량의 100분의 0.2 이상인 것으로 한정한다. 나. 가목에 열거한 물품이 서로 혼합된 비료, 플루오르의 함유량을 고려하지 않는다. 다. 가목, 나목에 열거한 물품, 플루오르의 함유량을 고려하지 않는다. 에, 초크, 석고나 그 밖의 비료 성분이 아닌 무기물이 혼합된 비료. 주사. 제31045는 다음 각목의 물품에만 적용한다. 제3105호의 열거한 모양이나 포장으로 한 것은 제외한다. 가. 다음에 해당하는 물품. 괄호 1. 가공하지 않은 천연 칼륨의 염류. 예, 카아널라이트, 카이나이트, 실바이트. 괄호 2. 염화칼륨. 순수한 것인지에 상관없으며 주 제1호 다목의 물품은 제외한다. 괄호 3. 황산칼륨. 순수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괄호 4. 황산마그네슘칼륨. 순수한 것인지에 상관없다. 나. 가목에 열거한 물품이 서로 혼합된 비료. 주 5. 오르토인산이수소암모늄, 인산일암모늄, 오르토인산수소이암모늄, 인산이암모늄. 순수한 것인지에 상관없다과 이들의 상호 혼합물은 제3105호로 분류한다. 주 6. 제3105호에서 그 밖의 비료란 비료로 사용되는 종류의 물품으로서 비료의 필수 요소인 질소, 인, 칼륨 중 한 가지 이상을 함유하는 것을 말한다.